전자제품 기술자가 무엇일까? Mybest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꿈구두 교육에서 알려드릴게요. 전자제품 기술자는 제품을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 제조장비나 금속가공장치, 정밀기계, 건설기계, 의료기기, 군사용 무기, 선박, 항공기, 로봇, 자동차 등 다양한 기기를 설계, 제조, 운영, 관리하는 업무를 수행합니다. 기계장치 개발 및 설계, 평가 및 운영, 유지관리, 운영지도 및 감독 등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관련 학과는 전자공학과, 전자컴퓨터공학과, 디지털 디스플레이공학과, 전자유도기술학과, 컴퓨터정보처리학과, 전자통신공학과 등. 비슷한 직업은 전자통신기술자, 전자제품 개발자, 전자부품 개발 기술자, 전자부품 회로 설계 기술자 등이 있어요. 필요한 적성은 분석적 사고와 탐구적인 성격, 기술 설계, 기술 분석, 품질관리 분석 등의 능력, 컴퓨터와 전자공학, 공학과 기술 등의 지식, 컴퓨터 활용 능력과 수학, 물리학 등 이과 과목에 대한 이해, 실용적 사고가 필요해요. 어떻게 직업을 갖게 되나요? 연구소 및 연구개발 분야로 진출할 경우 관련 전공 석사학위 이상의 자격을 갖추어야 채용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신입사원은 공개 채용을 통해 인력을 모집하지만 업체에서는 관련 분야의 경력자를 우대하여 특별 채용할 때도 있습니다. 기업체에 따라 인턴이나 병역 특례로 채용하기도 합니다. 어떤 자격증이 도움이 되나요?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시행하는 산업계측제어기술사, 전자응용기술사, 전자계산기기술사, 전자기기기능장, 반도체 설계기사, 전자기사 등이 도움이 돼요. 전자제품기술자의 평균 임금은 4,835만 원입니다. 미래 전망 요인으로는 가치관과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 과학기술 발전, 국내외 경기 변화에 따라 증가 요인과 감소 요인이 있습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기하, 수학과제 탐구, 물리학, 화학, 생활과 과학, 융합과학, 공학 일반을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도구와 기계의 원리 NOW, 계산기는 어떻게 인공지능이 되었을까? 10대를 위한 나의 첫 공학 수업, 공학이란 무엇인가? 패러데이 맥스웰 공간에 펼쳐진 힘의 무대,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공학의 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전기전자공학과 학과 소개, 전공 소개, 전기공학과, 전자공학과, 전자공학기술자가 되려면 무슨 학과에 가야 할까? 어디를 갈지 모르면 일단 전자과에 와라 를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 자료 문의는 꿈구두교육 홈페이지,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밴드 오늘과 내일의 학교를 참고하세요.